네, 오늘은 플라톤 사상의 나머지 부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라톤은 영혼이 한 개만 있다고 보지 않았어요. 영혼은 이성, 기계, 욕구 이렇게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인간의 신체가 있으면은 이쪽 부분에 머리, 자, 이쪽에 머리, 가슴, 배이죠. 신체 부분이 세 가지로 나뉘는데 여기에 해당하는 영혼이 있어요. 머리에는 이성이라는 영혼이 있고, 가슴에는 기계라는 영혼, 그리고 배에는 욕망, 욕구라는 영혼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성이라고 하는 것은 배우고 헤아리는 부분이다. 뭔가 정신적으로 무언가를 지식을 얻고 그리고 판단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기계는 격정을 느끼는 부분. 이 격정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감정이에요. 격한 감정이에요. 뭔가 선한, 저거는 선한 일이고 저건 올바른 일이다 판단하는 거는 이성이지만 그거를 실천해야 되겠다, 저거는 옳은 일이야 라고 하면서 적극적으로 실천하려고 하는 그 감정적인 부분이 기계예요. 기계. 기계. 그리고 욕구. 욕구는 육체적 만족과 쾌락과 관련된 부분, 탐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뭐 다른 그림에도 이렇게 나와 있죠. 이성, 여기 이성이 있고 이성이라는 영혼, 그리고 기계. 뭐 여기에는 도덕과 의지라고 나와 있는데 요거는 무시하시고 교재에 나와 있는 걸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기계. 기계라는 것은 어떤 씩씩한 기상을 말합니다. 마치 군인이 전쟁에 나가서 열심히 힘있게 싸우려는 그런 감정적인 모습, 힘찬 모습, 그걸 기계. 그리고 여기는 욕구 또는 욕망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영혼의 각 부분에 해당하는 덕, 일단 덕이라는 말을 기억하라고 했죠. 덕이라는 것은 어떤 그 기능이 잘 발휘되는 것, 탁월함이라고 했죠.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이성이 잘 발휘되면은 그때 우리는 덕을 지혜의 덕이라고 한다. 지혜롭다. 기계가 씩씩한 기성이 잘 발휘되면 그때는 용기의 덕이라고 하고, 욕망이 잘 발휘되려면은 욕망이 잘 절제가 돼야 돼요. 왜냐면 욕망은 뭐 가만히 있어도 계속 충족하려고 하잖아요. 욕망은 끝이 없잖아요. 인간 욕구, 욕망은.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이 되면은 끊어줘야 되는 게 절제. 이 절제라는 것은 절단한다, 제어한다는 그런 한자거든요. 그런 게 바로 욕망의 덕은 절제다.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혜라는 것은 각 부분뿐 아니라 세 부분으로 이루어진 전체를 위해, 전체를 고려하는 거예요. 무엇이 유익한 것인지 아는 덕이다. 자, 그러니까 이성이 잘 발휘되어서 지혜의 덕을 갖추면은 어떤 내가 만약에 어떤 적극적인 올바른 일을 해야 된다, 이성적인 판단이 내려지면은 기계라는 영혼을 가지고 너 지금 이 그 기계를 잘 발휘해 라고 명령을 내릴 수가 있어요. 이성이 이 기계라는 영혼에게 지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욕망이라는 것은 좀 제어, 절제하라. 너는 가만히 있어 라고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전체적인 협조와 조화를 통해서 가장 이상적인 것을 향하게 하는 것. 지휘자는 바로 이성이에요. 이성이 잘 발휘돼야 돼요. 자, 플라톤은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설명했는데 말이 이렇게 가려고 하죠. 근데 여기 있는 검은색 말은 좀 약간 말을 잘 안 듣는 말이야. 자기 멋대로 가려고 해. 여기 이 하얀색 말은 굉장히 그래도 좋은 말이에요. 말을 잘 들어요. 그러면은 말이 잘 가려고 하려면 일단 사람이 제일 역할이 중요하죠. 즉 이성이라는 영혼이 잘 발휘돼야 돼. 즉 지혜의 덕을 갖추고, 그리고 이 의지라고 써 있는데 뭐 기계, 어떤 그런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계라고 하는 것은 좋은 것이니까, 좋은 어떤 인간의 감정적인 걸 말하니까 이 부분은 잘 발휘되도록 해야 되겠죠. 널 잘 발휘해야 되고, 이 욕망이라는 말은 이상한 데로 가려고 하니까 절제하도록 지휘를 해야 되겠죠. 그렇게 전체적인 조화가 돼야지 말이 잘 달릴 수가 있는 거죠. 뭐 여기 우리가 도덕적인 행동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노인분이 이제 서 있으니까 우선은 이성적인 것이 잘 발휘되어서 지혜의 덕을 갖춰서 여기 앉으세요라고 말을 해야 되겠다. 그런데 이런 행동을 할 때면은 기계, 어떤 감정적인 것은 잘 발휘돼야 되겠죠. 그래서 기계가 잘 발휘돼서 용기라는 덕을 갖춰야 되고, 그리고 신체적으로는 여기 사실 앉고 싶잖아요. 육체적으로는 그런 욕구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은 절제하도록 해야 되겠죠. 그건 다 지혜의 인도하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런 실천이 가능한 거죠. 이성은 지휘하고 기계는 발휘하고 욕구는 절제해야 한다. 다시 학습지로 와서 용기라는 게 뭐냐? 이성이 지시하는 대로 두려워할 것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을 끝까지 보존하는 덕임.
자, 두려워할 것은 계속 두려워해야 돼. 왜냐하면 용기라고 해서 마냥 모든 것을 다 해낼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게 그게 진정한 용기는 아니에요. 두려워할 것은 두려워해야 돼. 만약에 혼자 싸우는데 1,000명이 뭐 몰려오는데 그러면은 그때는 두려워해야 되겠죠. 이 감정적인 부분, 두려워함을 지켜야 돼요. 그럴 때는 도망가든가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전쟁에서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두려워하지 않고 싸울 수 있어야 돼요. 그런 것을 끝까지 보존해야 됩니다. 뭐의 지도하에? 이성의 지휘 아래. 자, 절제는 지배하는 부분과 지배받는 두 부분 사이에 반목하지 않은 덕이다. 자, 여기 보면은 세 가지의 영혼이 있죠. 여기에서 누가 지휘합니까? 바로 이성이 지휘하죠. 지배를 받는 것은 바로 이 두 가지죠. 그러면은 세 명의 사람이라고 해봅시다. 세 명의 사람은 굉장히 조화로워야 돼. 한 전체가 이제 행동하려면은 이 세 가지 요소가 굉장히 조화롭고 다투지 않아야 돼요. 그러려면은 이 기계와 욕망은 지배를 받는 부분이잖아. 그럼 이성의 지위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 지배하고 지배를 받고 반목하지 말아야 되지. 반목이라는 것은 반대하지 말아야 되겠죠. 뭐 예를 들면 기계가 이성의 지위를 따르면서 내가 왜 이걸 따라야 돼? 말도 안 돼. 이렇게 되면은 제대로 행동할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욕망도 절제를 해야 되지만, 기본적으로 욕망도 절제해야 되지만 기계도 기본적으로 절제가 깔려 있어야 돼요. 절제. 얘도 절제가 깔려 있어야 돼. 그리고 이성도 마찬가지로 이성도 기본적으로 절제라는 덕목을 갖춰야 돼요. 이성이 잘 발휘되는 것, 그건 지혜의 덕을 갖춘다고 했죠. 그리고 여기 기계와 욕망, 요것은 잘 따라야 되는 거니까 절제라는 덕목을 갖춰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 절제라는 덕목이 있으면은 이걸 지휘하려면 이성도 마찬가지로 절제 덕목을 갖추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절제라는 것은 서로 반목하지 않고 화해를 이끌어내는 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성도 그 절제의 덕을 갖추고 있어야지 서로 화해하고 반목하지 않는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냥 세 명의 사람이 있는데 두 명만 양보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세 명 모두 서로서로 양보하는 덕목이 있어야지 서로서로 조화를 이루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세 부분 모두 갖춰야 될 덕이다. 그래서 이거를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해요. 이성, 기계, 욕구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것이 잘 발휘되면 우린 지혜의 덕을 갖추고 있고, 기계가 잘 발휘되면 용기의 덕을 갖추고 있고, 욕구가 잘 발휘되면 절제의 덕을 갖추고 있다. 하지만 절제라는 것은 다 필요하다. 모든 덕목들이.
자, 이렇게 모든 게 다 덕목을 갖추게 되면은 전체가 다 조화롭게 조화를 이룬 상태의 덕이 만들어져요. 요거와 요거와 이게 만들어지면은 세 개가 합쳐지면은 정의의 덕을 갖췄다라고 합니다. 조화로울 때, 완벽할 때. 영혼의 정의란 영혼의 각 부분이 각자의 덕을 갖추어 전체적으로 조화를 이룬 상태이다. 그때는 정의의 덕을 갖췄다. 자, 그림 자료 플러스. 정의로운 사람은, 아까 정의로운 사람, 정의로운 사람은 영혼의 세 가지 이성, 기계, 욕구가 다 제각각 덕을 갖추고서 조화로운 상황이라고 했죠. 자기 안에 있는 각각의 것이 뭐라고 했습니까? 영혼, 기계, 욕구 이 부분이 각각의 것이 다른 부분의 일을 하지 않고 각자 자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영혼의 부분들, 이성, 기계, 욕구가 서로에 대해 참견하지 않도록 하며 진정으로 자기에게 고유한 일을 잘 정하여 자신을 스스로 다스리고 질서 지으며 자신과 친구가 되고 영혼의 세 부분을 저음, 중간음, 고음과 같은 화음을 이루어 절대적인 음정처럼 조화를 이루어진 거다. 혹여 이들 사이에서 어떤 다른 것이 생겨나게 되면 그 모든 것을 함께 연결시켜서 여럿이서 하나가 되도록 그리고 절제 있고 조화로운 상태를 만드네. 그가 재물의 획득이나 몸을 돌보는 일이나 그리고 정치 및 개인적인 계약과 관련된 어떤 것을 행한다면 저런 상태로 만들고 나서야 그는 행동하네. 자, 그러니까 재물이나 몸을 돌보는 일, 뭐 정치 이런 것들을 행하려 하기 전에 일단 정의로운 상태를 만들고 나서야 행동할 수 있다는 거죠. 일단 정의로운 사람이 돼야 돼. 그리고 그는 이러한 상태를 보존시키고 실현하도록 도와주는 모든 것들을 정의롭고 훌륭한 행동이라고 또 이러한 행동을 하라는 지식을 지혜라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부르네. 이 상태를 보존하는 것은, 정의로운 상태를 보존하는 것을 정의롭고 훌륭한 행동, 지혜. 이 상태를 무너뜨리는 것을 부정의한 행동이다. 이런 행동을 관하라는 의견을 무지. 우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성이 제일 중요하죠. 아, 여기서 선생님이 잘못 썼네. 영혼이 아니라 이성이죠. 잘못 썼네요. 자, 그래서 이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성의 지휘하에 움직이니까. 이성의 지혜의 덕으로서 이성이 잘 발휘돼야 돼.
기계와 욕구를 잘 다스려 영혼이 조화를 이룰 때 정의로운 사람. 그래서 궁극적으로 행복을 이룰 수 있다. 정의의 덕을 갖춰야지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다. 자, 이성 국가론. 영혼이 이성, 기계, 욕구 세 부분으로 구성된다고 했죠? 국가도 통치자, 방위자, 생산자 세 가지 계층으로 형성됩니다. 자, 이렇게 영혼은 이성, 기계, 욕구 세 가지로 나뉘는데 이것이 잘 발휘되면 지혜의 덕, 용기의 덕, 절제의 덕을 갖췄다고 하죠. 근데 한 나라를 한 사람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에서 머리 역할을 담당하는 사람이 바로 통치자 계급이 되고 기계 역할을 담당하는 용기의 덕을 잘 발휘해야 되는 군인, 방위자가 있고 그리고 욕구, 절제의 덕을 발휘해야 되는 생산자, 이 세 가지 계급이 있습니다. 통치자, 방위자, 생산자 계층의 사람들이 각각 다른 계층의 일을 간섭하지 않고, 이거 중요해요. 각자 제 역할을 따로따로 분명히 실천해야 돼요. 군인은 군인 역할을 해야 되고 생산자는 생산자 역할. 통치자는 직접 생산활동에 참여하지 않아. 직접 나가서 싸우는 게 아니라 지휘만 하는 거예요. 각자의 직분을 충실히 수행하여 전체적으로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 선의 이데아를 인식하여 지혜의 덕을 갖추고, 이거 누가 이거 역할합니까? 이거는 통치자가 하죠. 근데 통치자는 누가 하냐? 바로 철학자가 해요. 철학자. 예, 이 사람은 철학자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인격도 갖춰야 되고 실무, 실제 경험도 있어야 돼요. 통치하지 않는 한 악은 사라지지 않는다. 철학자가 통치를 해야지 악은 사라져요. 자, 여기서 통치자와 방위자, 여기 사람을 묶어서 수호자라고 했습니다. 이 수호자 계층에는 사유재산이 없어. 정말 나라를 위해서만 헌신해야 돼요. 자, 내용을 봅시다. 수호자. 수호라는 것은 지킨다는 거잖아. 나라를 지키는 사람. 이 두 계층이 수호자라고 한다. 나라를 지키고 보존하는 일에 관련된 사람으로 통치자와 방위자를 아울러 일컫는 말이다. 수호자들 가운데 통치자가 될 수 있는 자격은 여기 안에서 통치자를 뽑아요.
아, 이 사람은 원래 이미 통치자니까 여기 군인, 방위자 여기 안에서 통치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을 뽑습니다. 50세 이상이면서 일단 50세가 넘어야 돼. 이데아에 대한 인식을 갖추고 어떠한 덕에서도 조금도 뒤떨어지지 말아야 된다. 이 사람은 통치자가 되려면은 사실 통치자는 지혜의 덕뿐만 아니라 모든 덕을 다 갖추고 있는 거예요. 완벽한 사람이어야 돼요. 플라톤의 이상국가론. 수호자들 중 가장 훌륭한 자들로 하여금 영혼의 눈으로 모든 것에 빛을 제공하는 바로 그것을 바라보지 않을 수 없게끔 만들어야 하네. 그리하여 좋음 자체, 좋음이 저번에 선이라고 했죠? 좋음 자체라는 것은 선의 이데아를 말해. 이거는 선의 이데아를 말한다. 이들은 그것을 본으로 삼아서 이데아를 현실에 모방해야 돼. 나라와 개개인들 그리고 자신들을 다스리지 않을 수 없게 되네. 참으로 지혜를 사랑하는 사람들, 즉 철학자들이 한 나라에서 최고 지배자들이 되어 세속적인 명예들을 저속하며 아무런 가치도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한편 철학자들은 세속적인 명예는 별로 이렇게 급이 낮은 걸로 봐야 돼. 뭐 물건을 만들고 돈을 버는 활동은 저속한 것으로 봐야 돼요. 올바른 것을 가장 중대하고 가장 필요한 것을 보고 이를 받들어 증대하여 자신들의 나라가 질서 잡히게 할 때 올바름, 정의라는 것이 가능하다. 정의는 각자가 자기의 성향에 맞는 국가와 관련된 일 한 가지에 종사하며 세 가지 있죠? 통치자, 방위자, 생산자. 타인에게 참견하지 않는 것. 이렇게 지혜, 용기, 절제가 국가 안에 생기고 이것들이 잘 보존될 수 있기 때문이다. 정의는 곧 제 것을 소유하고 제 일을 하는 것이다. 만약 성향상 장인이거나 상인이 전사 계급으로 옮기려 하거나 생산자는 방위자 계급으로 옮기면 안 돼. 전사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자격도 없으면서 통치자 계급으로 옮기려 해서 사람들이 서로 도구나 직분을 교환하거나 도구나 직분을 교환하면은 이거는 안 돼요. 한 사람이 모든 일을 동시에 하려고 하면 국가는 파멸할 것이다. 각자 제 역할만 해야 돼. 플라톤은 국가를 인간의 영혼이 확대된 것으로 봤어요. 한 인간의 영혼이 국가와 똑같은 것으로 봤어요. 국가의 정의도 영혼의 정의가 실현되는 방식과 마찬가지로 국가를 이루는 세 부분, 즉 세 계층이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고 실현한다고 보았다. 또한 지혜의 덕을 갖춘 철학자, 통치하거나 현재 통치자들이 철학을 해야 이상국가가 실현된다. 철학과 정치 권력의 결합. 역설을 했다. 철학자가 지배자가 돼야 된다. 자, 요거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자유인으로 죽겠다던 스파르타인의 대부분은 노예였다. 나는 관대하다 외치던 크세르크세스는 실제로도 매우 관대한 왕으로 알려져 있지만 수많은 백성들을 전쟁에 끌어들여 죽도록 고생을 시켰다. 아테네는 인류 최초로 민주주의를 꽃피웠지만 스파르타와의 30년 전쟁에서 패하고 소크라테스는 시민법정에서 어이없는 죽음을 당한다. 이 모든 걸 지켜본 플라톤은 민주주의를 비판하며 철인 정치를 주장한다. 철인 정치? 플라톤은 철인, 밝고 총명한 사람, 지혜로운 자, 철학자가 정치를 해야 한다고 했는데 철인이 되려면 이런 과정을 통과해야 한다. 20살까지 일반 교육을 받은 자들 중에 골라 15년을 더 심화 교육을 시키고 그들 중 뛰어난 사람이 15년의 현장 경험을 더 쌓아야 겨우 자격이 부여될 수 있었다. 이렇게 나이 50 넘어 지혜와 행동력을 갖춘 이들은 사익 추구 금지, 사유재산 금지뿐만 아니라 가족도 가질 수 없었고 아내도 다른 이들과 공유해서 누가 자신의 아이인지 알면 안 된다고 했다. 이쯤 되면 철인이 될 수 있는 이가 과연 누구일지 궁금해진다.
되게 대단하죠. 사유재산도 안 되고 그 사유, 부인, 자기 가족도 가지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플라톤의 의견입니다.
양입니다. 네. 설수현 양 축하드립니다. 설수현 양에게는요, 전년도 미스코리아 민 최윤희 양이 왕관을 물려주겠습니다.
예, 여기 미로 선정된 이분 표정이 별로 안 좋죠. 왜냐하면 미스코리아 선발대회에서 미는 3등이기 때문이에요. 진선미 1, 2, 3등 이렇게 결정이 되죠. 그런데 좀 이상하지 않나요? 미스코리아 선발대회는 미인을 뽑는 대회인데 왜 미로 선정된 사람이 3등이죠? 미가 1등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누가 그렇게 만들었죠? 예, 바로 이분 플라톤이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좀 이상하죠? 2500년 전 그리스 사람이 어떻게 진선미의 순서를 결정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사람의 생각은 끊임없이 바뀌죠. 1초에도 몇 번씩 왔다 갔다 하는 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우리 마음의 대부분은 어떤 것에 대한 욕구와 욕망에 사로잡혀 있는 경우가 많고요. 어떤 경우에는 지적인 호기심이라든가 앎에 대한 갈고 뭐 이런 게 중요해질 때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도덕적 시비가 중요해질 때도 있죠. 그런데 이러한 인간의 정신활동, 우리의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대략 세 가지 정도의 생각이 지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이 뭐냐면 머리로 대표되는 이성과 지성의 측면, 그리고 심장으로 대표되는 도덕과 의지의 측면, 그리고 위장으로 대표되는 욕구와 욕망의 측면이에요. 그래서 플라톤은 인간을 세 개의 영혼으로 분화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 삼겹살과 같은 존재란 얘기죠. 삼겹살. 인간의 정신활동의 결과물이 뭐죠? 예, 문화예요. 문화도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학문, 종교, 예술. 그렇죠? 이성, 지성의 결과물이 학문이죠. 의지와 도덕의 결과물이 뭐죠? 예, 종교죠. 그 다음에 욕구와 욕망의 결과물이 뭐예요? 예술이에요. 우리는 예술을 가슴으로 하지 않잖아요. 그걸 지배하는 사회, 지배하는 국가, 그게 이상국가라고 봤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